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날마다 드린 예배 6월 16일 말씀 보겠습니다. 제목은 쌍난 지팡이입니다. 민수기 17장 8절에서 13절. 어릴 때 사고나 불의한 사건을 경험하게 되면은 굉장히 큰 충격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병이 되고 상처가 돼서 어릴 때 그 경험이 평생 잊혀지지 않는 이제 문제가 될 수도 있죠. 부모님이나 가족 중에 뭐 자살하고 죽었다든지, 어떤 우리 군에서 있었던 뭐 얼마 전에 있었던 세월호 사건이나 우리 천안함 사건, 이런 엄청난 사건을 경험하면 정신 문제가 굉장히 그 트라우마가 심하게 남아있죠. 저도 예전에 천안함 사건 그 속에 있었던 군인들을 만나봤는데 지금까지도 이제 계속 정신과 치료를 받고 상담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사실 사람이 쉽게 고칠 수는 없지만 하나님만이 치유하실 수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런 일을 사실 경험한 겁니다. 고라 자손이 하나님과 또 모세 앞에 불신앙하고 대적했더니 땅이 입을 벌려서 그 고라 자손을 삼키고 그들이 완전히 멸망당한 것이에요. 그 사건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큰 충격이었겠습니까? 이러한 문제를 하나님만이 치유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 치유가 뭡니까? 사건, 사고의 충격보다 말씀의 충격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하는 놀라운 사건을 경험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론의 쌍난 지팡이, 이것이 바로 그러한 사건이죠. 모세와 아론만, 너희들만 하나님의 종이냐, 우리도 기도하고 우리도 하나님께 나갈 수 있다, 그렇게 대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각 지파별로 지팡이를 가져오라고 그랬어요. 그때 하나님이 12지파에 가져온 지팡이 중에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 아론 가문을 택하시고 제사장으로 세우실 건데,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아론 말을, 제사장 말을 잘 들어라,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 있게 성취되는 증거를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종을 통해서 선포된 말씀이 성취되는 걸 보고 아, 내가 저분의 말을 듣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시고 성취하신다. 그걸 믿으라는 거죠. 그러면 말씀이 이루어진 걸 보면요, 아무리 상처를 받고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도 정신 문제나 육신 문제로 시달리지 않을 수 있어요. 요셉이 바로 그랬죠. 요셉이 일찍이 어머니를 여의고 형들에게 미움받고 형들이 죽이려고도 했습니다. 그런 아주 비참한 사건을 경험한 게 요셉이에요. 그런데 요셉이 정신 문제로 고통당하지 않았습니다. 노예로 팔려가서 겨우 살아남는데 누명을 써서 그 억울한 인생이 됐어요. 그런 답답한 상황을 맞아도 요셉은 항상 임마누엘을 누렸던 이유가 뭡니까? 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성취되고 말씀이 이끄는 곳에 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 그 축복을 누리라는 겁니다. 그때 또 비로소 원망이 사라져요. 원망이 사라지고 그럼 그때부터 비로소 멸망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의 사건에 충격받기보다 우리가 말씀 성취를 보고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살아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거기에 감동을 받고 충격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세 가지 길이 열려지게 됩니다. 세 가지 길. 광야에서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길로 가면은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고 말씀을 따라가게 됩니다. 첫 번째는 무슨 길입니까? 과거는 미래의 축복이에요. 과거가 상처로 남아서는 안 됩니다. 과거가 다 축복을 위한, 미래의 축복을 위한 발판이 되어야 됩니다. 과거에 노예됐던 게 상처되지 않고 출애굽의 역사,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구원의 역사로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출애굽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성취됐습니까? 어떤 말씀이요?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라. 세 절기의 응답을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 노예의 경험들이 상처가 되지 않습니다. 정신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다 말씀 성취의 길로 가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오늘이 미래 축복이 됩니다.
오늘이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오늘 역사하고 속이는 이 흑암이 무너져야 되는 겁니다. 이미 출애굽 받았고 이미 노예에서 빠져나오는데도 이 흑암이 계속 속이니까 너는 아직도 노예야. 너는 자유가 없어. 너는 소망이 없어. 이 속이는 흑암 세력이 지금 무너져야 되는 겁니다. 그때 노예 근성이 치유됩니다. 노예에서는 벗어났지만 아직 거기에 남아있는 옛 체질들이 있어요. 그걸 치유받아야 되는 겁니다. 때리면 움직이고 시키면 하고 자유가 없이 살았던 그 근성이 아직도 남았는데 그거를 바꾸고 치유하는 겁니다. 그러면 치유되니까 이때부터 힘이 생겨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고 내 중심으로 결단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성취되는 것을 본 사람은 이 말씀이 내게 충격이 될 뿐만 아니라 말씀을 전할 때 말씀 사역자들이 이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보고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내일이 미래의 축복이 됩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은 우리가 있는 곳에 보호자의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이러면 이 보호자의 축복 가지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역사 나타나니까 우리가 가는 곳마다 237 모든 곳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게 됩니다. 그러면 가는 곳마다 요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곳에 요단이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지고 아모리 연합군이 연 앞에서 쳐들어와도 전무후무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영원한 응답이 남게 됩니다. 237 치유 서밋의 증인이 되게 됩니다. 여기에 하나님 역사의 증거를 기념비로 남기고 기념비로 남길 수 있는 작품을 만들게 됩니다. 자, 우리가 문제에 충격받고 상처받는 게 아니라 말씀이 성취되는 것에 충격을 받고 감동을 받을 때 이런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어떤 실패 속에서도 말씀 성취를 체험하라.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보는 것 같은 체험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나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얻었다는 거예요. 진짜 망하고 실패했어도 나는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느냐. 나는 그분의 자녀이지 않느냐. 우리가 이것을 체험해야 되는 거죠. 내게 문제를 주고 이 사건 사고를 일으킨 흑암 세력, 이 재앙, 이 사단의 권세를 그 어느 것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힘을 쓰고 애를 써도 안 됐던 거예요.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단은 그 무엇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말고는 눈알 깜짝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만 붙잡아야겠다. 그게 답니다. 그리스도만 붙잡고 기도할 때 말씀 성취를 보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무능했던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혹시 어떤 문제 사건이 있습니까? 그것이 트라우마로 또 오래된 문제로 남아있다면 말씀 성취를 보도록 여러분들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오래된 문제도 치유받고 새 힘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속에 또 우리 주변의 가족과 이웃들이 자기도 알지 못한 채 남아있는 영적인 문제, 정신 문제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되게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생활하면서 또 가정생활하면서 내 속에 알게 모르게 자리 잡았던 상처와 트라우마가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